자, 그럼 준비됐지?
응.
응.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는 거야.
응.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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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몰래 이쪽으로 가서 어, 어, 자, 어, 콩콩이 나왔구나. 이 받아라.
이리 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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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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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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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이렇게 안 맞아?
여기 와. <laughs>
어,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너도 공격이다.
저, 어, 어, 아따, 잠깐만, 눈덩이 다 떨어졌어.
<laughs>
콩콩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이, 아이, 잠깐만 기다리라고.
떨어졌단 말이지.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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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계속 던져봐.
<laughs>
나도 어, 맞으면서 이렇게 파서 준비할 거야. 기다려. 어, 준비 다 되기만 해봐.
내가 먼저 너를 다 맞출 거지롱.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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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라고.
루태 눈으로 세수한다. <laughs>
이, 이앗, 이앗, 이앗.
내가 눈으로 그래. 아이, 선행이 너.
어, 선행아, 어, 좋아, 좋아. 야, 짜, 짜, 짜. 어,
이앗, 이앗, 이앗.
선행이 너 타겟 변경이다.
아니, 그럴 순 없지. 나도 모았거든. 짜, 짜, 짜. 야, 어, 콩콩이 공격해, 선행아.
<laughs>
어, 어,
알았어.
뭐야? 살려줘!
어, 도망갔다. <laughs> 너도 아까 안 봐줬잖아. 일로 와, 빨리. 어, 어,
네, 저리 가.
어, 어, 진짜 도망갔다. 진짜 도망갔다. 선행아, 그만 공격해. 아싸, 우리가 이겼어, 선행아.
우리가?
어, 우리가 같이 방금 콩콩이 물리쳤잖아.
그게 무슨 소리야? 오늘은 개인전 아니었어?
어? 어, 그렇긴 하지.
그치? 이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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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앗!
아, 아, 선행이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당연히 눈싸움이니까, 어, 계속 던져야지. 루태 너만 이기면 내가 이긴다고.
아, 그, 그, 뭐야, 그럼 팀이 아니라 그냥 콩콩이 공격한 거였어?
응, 앞에 콩콩이가 가까이 있어서 던진 거야.
어, 어, 그럼 나도 봐줄 수 없지. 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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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이앗, 이앗, 이.
나 눈 다 모았어. 이제 안 봐줄 거야, 선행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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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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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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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자.
내려봐라.
어,
얘들아,
어?
콩콩이 다시 왔나 보다. 콩콩아 다시 왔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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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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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금 뭘 들고 있는 거야, 콩콩아?
너희가 싸우고 있는 동안 준비했지.
어, 아, 선행아 도망쳐!
어, 어.
다 거기서!
아, 으악!
어, 서, 선행아. 어,
어,
<laughs> 이번엔 루태 너 차례야.
어, 콩, 콩콩아, 그거 있잖아.
아,
되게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 우리 이제 그, 그만할까?
그래? 그러면 그만하자.
어, 그래? 후, 다행이다.
물론 너를 맞춘단 말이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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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으악!
<laughs> 아, 이번 눈싸움의 승자는 나다. <laughs>
아,
애, 애들아? 내, 내가 이겼지? 맞지? 애들아, 너네들 기절한 거. 애들아! 애들아! 어?
으아! <laughs> 콩콩아, 너 속았구나?
뭐?
서넹아, 얼른 일어나, 일어나.
응, 성공했다. 그치, 루태야?
응. <laughs>
성공?
그래, 성공. 우리 사실 아까 눈싸움하면서 너 큰 눈 모으고 있는 거 다 봤거든?
음, 그래서 이따가 너가 우리한테 던지면 기절한 척 하기로 했어.
그랬었어? 진짜 기절한 줄 알고 깜짝 놀랐잖아.
미안, 미안. 근데 그 큰 눈 진짜 아프긴 아프더라.
응, 맞아. 기절할 정도 아니었지만 아팠어. 그렇게 큰 눈은 던지지 말자.
알았어. 그러면 한 번 더 할까?
음, 아니, 눈싸움을 이제 그만하자. 내가 다른 게 생각났어.
그래? 뭔데?
자, 봐봐. 다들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누워봐.
응,
응? 누우라니?
아까 기절한 척 하고 누워 있었는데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 마치 푹신푹신한 게 침대 같아.
맞아. 사실 난 누워있을 때 너무 좋아서 계속 기절한 척 할까 했었는데.
어, 그래? 그럼 나 누워야지. 히히히히.
어때, 콩콩아? 느낌 좋지?
음, 괜찮네.
<laughs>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하루 종일 누워있자.
응, 그래.
그럼 내일도 눈 가지고 놀자. 내일은 눈사람도 만들고 일글루도 만들고 그 다음에는
어, 나, 내, 내일? 내일은 나 안 돼. 나 내일부터 아빠랑 여행 갈 것 같아.
어? 그래?
어디로 갔는데?
음, 나도 잘은 모르는데 눈이 엄청 많은 곳이래. 거기에 북극곰도 있다 그랬어.
어, 북극곰을 본다고? 부럽다.
그치? 놀러 가면 아빠가 얼음 낚시도 하고, 어, 맞아. 이글루도 만들어서 거기서 잔다고 했었다.
우와,
어, 어, 맞다. 나 아빠가 여행 갈 준비해야 된다고 일찍 오라고 했는데, 나 이제 가봐야 될 것 같아.
그래? 알았어, 잘 가.
어, 잘 다녀와.
응, 안녕. 후, 마을에 잠깐 이렇게 내린 눈으로 재밌게 놀았으니까 엄청 많이 가면 있는 대로 가면 얼마나 재밌으려나? 얼른 가서 아빠한테 내일 어떻게 가냐 물어봐야겠다. 다녀왔습니다.
아, 아유, 루태 이거 잘 놀다 왔니?
<laughs> 네, 아빠, 근데 우리 언제 출발할 거예요?
음, 내일 아침쯤 출발해야지.
우와, 그럼 이번엔 절대 취소되는 거 그런 건 없겠죠?
아이, 그럼 그럼 당연하지. 아이, 그럼 루태야, 아이, 거기 앞에 있는 카페 좀 챙겨줄래?
에? 카펫은 왜요?
아이, 이글루 안에 있을 때 쓰려고. 이 차가운 눈바닥에서 그냥 자기엔 이 추울 거란다.
음, 네, 알겠어요.
자, 그럼 카펫도 챙겼고, 얼음 낚시할 낚싯대도 챙겼고, 음,
그럼 카펫 다 챙기고 또 어느 거 챙길까요?
음, 먹을 거 챙기고, 아이, 루태가 가지고 가고 싶은 거 챙기고, 응, 그럼 될 것 같구나.
네, 알겠어요. 그럼 지금 챙길게요.
아이, 그래, 그래.
어느 걸 챙기지?
루태야, 아이, 얼음 위에 자꾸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넘어져요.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안 넘어질 자신 있어. 으악!
아유, 아유, 그러게 넘어진다니까. 아이, 괜찮니?
어, 좀 아프긴 한데 괜찮아요.
아이, 그러게 조심하라니까. 자, 얼른 이쪽으로 나오렴.
네, 아, 죄송해요. 근데 얼음 위를 걸어 다니는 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이, 뭐 이해는 한단다.
근데 아빠, 저희는 언제까지 계속 걸어요? 이 근처에 아무리 봐도 집 같은 건 없는데요?
어이, 집이라니? 아빠는 이거 숙소 같은 거 잡은 적 없는데?
네? 그럼 저희 어디서 자요?
아빠가 말했잖아. 이글루 만들어서 거기서 잘 거라고.
에? 그, 그럼 설마 이글루를 못 만들면 못 자는 거예요?
에이, 그런 걱정 안 해도 돼요. 야, 아빠가 예전에 이글루 만들어 봤었는데 생각보다 오래 안 걸렸어.
어, 어, 그, 그래요? 근데 진짜, 수- 진짜로 숙소 같은 게 없으면 만약에 이글루가 무너지거나 생각보다 이글루 안이 막 추우면 어떡해요?
음, 아이, 그건 걱정 안 해도 된단다. 아이, 무너지지 않게 잘 지으면 되고, 이글루 생각보다 이 되게 따뜻해. 응? 아이, 걱정하지 마.
어,
음, 그러면 대충 여기다가 지어볼까? 어차피 얼음 낚시도 해야 하니까 이 얼음 근처가 좋을 거야.
음, 알겠어요. 조금 불안하긴 한데 아빠를 믿을게요.
아이, 괜찮다니까. 자자자. 자, 루태는 그 삽으로 눈 좀 개오렴.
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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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숙소를 안 잡으셨을 줄이야. 음, 이글루가 생각보다 따뜻하다고는 하시니까 아마 괜찮겠지? 음, 아, 그래. 아빠를 믿자. 아빠를 믿는 거야. 아, 아빠가 항상 틀린 말 한 적이 있긴 하셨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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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야, 아니야. 괜찮을 거야. 아, 아빠 믿, 믿으면 되겠지. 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에이, 루태야, 눈 아직 멀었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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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캤어.
어, 음, 음, 어, 여기요, 아빠. 어? 아빠? 아, 여기 계신다.
아, 여기다 여기.
어, 네, 어, 이 정도로 괜찮을까요?
어디 보자. 오, 많이 캤네. 아, 이 정도면 이글루 만드는데 이거 충분히 하겠어. 어?
네? 그 정도로 충분하다고요?
아이, 그럼 이 아빠가 캔 것도 있으니까. 아이, 자, 이제 눈을 이렇게 단단하게 뭉쳐서. 자, 됐다. 자, 루태도 아빠 도와주렴.
에, 어, 그렇게 손으로만 뭉쳐가지고 한 게 단단해요?
아이, 아빠 믿으라니까. 아, 아빠가 이 손으로 이게 단단하게 뭉쳤어요. 아이, 그리고 이글루 다 만든 다음에 또 단단하게 만져주면 돼.
음, 네, 알겠어요.
자, 그럼 여기 자, 이렇게 설치를 좀 해보고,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음,
자, 아이, 됐다. 좋아. 이 정도면은 기본 틀이 되겠구나.
저,
이제 이걸로 이글루 모양으로 쌓으면 된단다.
네. 어, 어, 뭔가 좀 불안하긴 한데, 괜찮겠지?